제가 가만히 있어서 조용히 해보소. 제가요 지금 마이진 씨는 제하고 처음 보는데 제가 얼마만큼 급발이 좋냐면 대통령도 고개를 숙입니다. 묵령금호 고개 숙이고 마이진 씨도 지금 마치고 나면 서울 가면 일할 데 없습니다. 없죠? 이게 끝이죠? 예, 이왕 끝인 김에 여기서 진주구연데 시간도 좀 걸렸고 우리 진주시장님이 마이진 씨 노래를 한 게 너무 좋아하시네요.
아, 감사합니다.
예. 그래서 제가 볼 적에는 이왕 완짐에 내일은 오지 말고 여기서 한 곡만 더 합시다.
네. 네. 아유, 네, 좋습니다.
예. 아.
아니,
자, 잠시만요. 자, 마이진 노래하고 나면 여러분들이 대장을 하는데 천천히 나가시고, 아까 한 분이 오늘 마치고 나면 나이트클럽 오 분 시간 달라는데 시간 되면 드릴게요. 마이진 노래 한 곡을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. 무슨 노래요?
아, 그렇게 지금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지금 안 된대요.
안, 예. 없습니다. 예.